네, 저희는 창가 쪽으로 자리를 앉았답니다. 자, 우리 아침 먹으러 갈까요?
네.
Let's get it.
어, 오늘 너무 잘 먹었어요.
어, 아직, 아직도 배가 부른데 또 먹어야 된. 저는 크로아상을 먹겠습니다.
크로와상이 돼요?
네. 데우는 건 없나?
저기.
크로아상 데우는 거 있어, 빵?
아니, 크로와상을 데우는 건지 모르겠어요. 빵 데우는 건 있어.
어. 저는 크로아상을 꼭 데워 먹어요. 그러면 더 맛있어져요. 빵이 들어간다.
바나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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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 그러지 말아주세요. <laughs>
나도 모르게.
크로와상을 데피면 안 되는 걸로?
아, 이거 빨리 돌릴 수 없나, 트레일러를? 구워 먹겠다는 의지. 저 말고도 한 분이 이렇게 <laughs> 똑같은 실수를. 근데 다른 데는 이러고 이렇게 구워도 이렇게 안 타거든요? 근데 여기 열이 장난 아닌가 봐요. 토스트 구워 먹으면 짱 맛있겠어요. 자리에 일단 빵을 가져와서 커피가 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피는 직원분께 부탁하면은 갖다 주시고요. 제가 핸드폰 영상 찍으려니까 이렇게 거치대도 갖다 주는 신라호텔. 어, 서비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신라호텔 정말 마음에 드는 이 빳빳한 냅킨. 제가 크루아상 진짜 좋아하는데 오늘 크루아상이 조금 그냥 그래요. 많이.
좀만 줘봐.
찰스는 좋아하는 쌀국수를 담았고요. 저는 이렇게 샐러드를 담았어요. 그리고 저는 이게 리코타 치즈인 줄 알았거든요. 모짜렐라 치즈. 어, 아니면 네, poached egg였습니다. 네. 그래서 루꼴라 샐러드 담고, 그다음에 무화과, 토마토, 올리브, 그다음에 extra virgin oil 바르고 호박이랑 가지로 이렇게 가니쉬를 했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많더라.
음.
아침에 쌀쌀하거나 뭐 이러면 그 스프부터 시작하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오늘 좀 날씨가 서늘해요. 시월인데. 음. 그래서 한 접시에 막 샐러드도 담고 고기도 담고 막 빵도 담고 막 야채 뭐 이렇게 해서 한 접시 이렇게 담는 것보다 저는 이제 한 플레이팅에 그냥 딱 한 가지 메뉴로 이렇게 해서 먹어요. 혼자 나만의 격식을 차려서 먹는 거죠.
나처럼.
<laughs> 각자의 스타일에 맞춰서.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셀프 디아이와이. 내가 나만의 스타일을 맞춰 먹는 거.
아, 자기가 만든 약자야.
음, 음, 음. 내 스타일을 맞춰서. 호텔에 있으면 좋은 식자재로 다 이렇게 세팅이 돼 있잖아요.
음.
그러면 저는 이제 그걸 그대로 이렇게 먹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딱 플레이팅해서. 그다음에 이거는 플레인 요거트, 그다음에 저는 낫또, 그다음에 호두 세 알, 그다음에 건포도도 아침에 먹으면 좋거든요. 건포도, 그다음에 치즈 이렇게 종류별로 가져왔어요. 또 먹어보겠습니다.
음.
요거트에 건포도랑 예, 호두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에서 단맛이 없는데 단맛은 이제 건포도랑 그다음에 좀 심심한 맛을 호두로 대체하는 거죠. 낫또에 그 마를 같이 갈아 넣어서 근데 맛있네요. 음, 얼그레이 티 완전 맛있어요. 티 얼그레이 티 추천.
음, 마지막으로 먹을 과일 디저트를 담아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흐트러지는 거는 저는 이 볼에다가 담았고, 자, 이제 또 마무리 먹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뷔페를 가면 정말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정말 많이 먹는 게 <laughs> 제 목표였는데, 요즘은 음, 이렇게 예쁘게 차려 먹는 거? 이게 제 목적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는 식사 어떠셨나요? 여러분, 저희는 밥 먹고 산책을 갈 거라서 어, 차를 주문해 갈 거예요. 테이크아웃 해주는데 저, 제가 고른 건 루이보스 바닐라 그리고 아쌈티. 바닐라랑 아쌈티 주세요.
루이보스 바닐라 하나랑 아쌈 한 잔이요.
아쌈티.
네, 옆에서 기다려 주십시오.
네네. 밀라노의 유서 깊은 코바 커피라고 <laughs> 최상의 품질과 향을 자랑한다는 이렇게 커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거는 프리고 아이스는 추가 차지가 있어요. 아까 이천 원이라고 그랬나? 음. 점심시간 조식 일곱 시부터 열 시 삼십 분. 오늘은 아침에 따뜻한 스프를 먹으려고 합니다. 따뜻하게 먹으려면 많이 안 먹어도 두 국자를 푸시는 게 좋아요. 음. 이렇게 스프도 담고 플레이팅 접시도 이렇게 그냥 큰 거에 이렇게 하나 담아서
나보다 먼저 간 거야.
조금 더 격식 있고 예쁘게 <laughs> 따뜻한 스프로 몸을 한번 데워볼게요.
나도 거의 바로.
두 번째 플레이팅, 연기가 폴폴 나는 팬케이크 담아왔고요. 그다음에 따뜻한 English breakfast 차 시켰는데 갖다 주셨네요. 네, 면은 빼고 어, 숙주를 오히려 더 넣어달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쑥갓을 넣었거든요. 우동 국물에 쑥갓 궁합이 완전 좋습니다. 나중에 한번 같이 넣어 드셔보세요. 오늘은 제가 힘겹게 굽지 않고 갓 나온 크로아상을 <laughs> 집어왔습니다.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크로아상은 사랑입니다. 오늘 샐러드 접시예요. 루꼴라랑 양상추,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로 드레싱을 많이 먹고요. 그 다음에 간이 좀 부족한 거는 저는 올리브 오일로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올리브로 먹거든요. 올리브가 근데 블랙이랑 그린 중에서 그린은 좀 짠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블랙을 조금 더 많이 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좀 안 예쁘게 담았네요. <laughs> 색깔이 붉은색이 좀 있어야 예쁜데 일단 건강하게 깔끔하게 먹겠습니다. 마지막 과일 디저트입니다. 스마일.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아침 조식의 클로징은 따뜻한 라떼를 마시고 있는데 어제 예상했었던 대로 라떼는 맛있습니다. 조금 더 품격 있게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뷔페 음식 먹는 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